어제 너무 맛있게 먹어서 오늘 또 왔는데 놀이공원 가기 전에 들려줬습니다. 근데 어제랑 먹은 메뉴랑은 다르고요. 어제 무슨 뭐 먹었죠?
Drop the beef.
Drop the beef?
Beef.
이거는 NYC, 뉴욕시티 and 크림치즈를 추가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안에 크림치즈를 넣어주는 거예요?
네, 그쵸.
아, 나 따로 주는 줄 알았네. 맛있어?
응.
읽어. 들어간대. 맛있다.
놀이기구 누가 더 잘 타?
어?
놀이기구 누가 더 잘 타?
같이 놀이공원에 가본 적이 없어. 전 지금 무비월드에 왔고 입장하는데 이 정도 시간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이 별로 없는 듯? 무비월드에 온 소감 어떠세요?
이마가 매우 반짝거려요. 응? 맞네.
조커! 나도 저 언니랑 찍어줘.
1, 2, 3.
뭐가 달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얘기해봐.
고담시티?
No. 유니버셜.
Hi, can I have one big dog?
You like with cheese and onion?
Yes, please.
And the drink?
닮았다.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Stay safe.
Hey, hello, welcome to 크루엘라.
Hello.
크루엘라요? 언니, 크루엘라요?
아까 그 싸가지야.
아니지. 할까? 어.
인사할까?
어. 일로 가자. 이쪽이 착한 거.
Foster son of Martha and Jonathan Kent preserves the secret of his true identity and devotes his
<laughs>
Are you following me, huh? You following me? Oh, you want to say hi?
Yeah.
There we go. Oh, looking very tough, everyone. Perfect. Nice to meet you.
Yeah.
See you later.
눈이 빨간색이야.
생각보다 착했어.
되게 착하다.
되게 착하다.
아까 그 싸가지야.
아니지. 착했어.
되게 착하다.
되게 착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우리나라야 옥수. 산책이라 했습니다. 마실? 여기는 갓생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웬디스. 웰컴.
아, 맞다.
비행기 타러 갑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여기서 시드니까지 몇 킬로 떨어져 있는 줄 알아?
1000km? 1000km?
왜 찍으시는 거예요?
언니.
언니.
언니
오늘 경호원 없어요?
언니 이번에 컴백 언제 해요? 언니 다음 작품은 언제 해요? 팬사인회는 안 해요?
내가 가수인 줄 아나 봐.